자, 이제 메뉴를 한번 강사랑 같이 한번 해볼 건데, 자, 아까 로그인, 조인, 카트 이거 메뉴 1, 2, 3으로 되어 있던 거 강사가 수정을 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수정하시면 되고요. 자, 메뉴 들어가는 공간에서 메뉴 작업하는 것만큼 쉬운 건 없습니다. 자, 어떻게? 자, 여기죠. 자, 여기다가는 여러분들이 아는 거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UL, LI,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거는 요거 다 만들고 나서 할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A, href, 샵, 그 다음에 메뉴 아이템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flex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특별하게 지금 요 녀석 같은 경우는 뭐가 있어요? 2차 메뉴가 따로 있습니다. 그죠? 요거는 여러분들 2차 메뉴를 만들어 줘야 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2차 메뉴만큼 마크업을 해주면 되겠죠. UL, LI 곱하기 2개, A, href, 샵, 그 다음에 2차 메뉴. 자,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일단 2차 메뉴 같은 경우 숨김 처리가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강사가 일부러 여기다가 히든이라고 작업을 해 놓을게요. 그러면 2차 메뉴는 안 나오겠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작업을 해주면 돼요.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작업할 때 어렵다. 그러면 이제 Tailwind 방식이 어려우면 그냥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다 이렇게 하라 했죠. 메뉴 1, 그 다음에 UL, LI, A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제가 저기다가도 이렇게 적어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다가는 pc 탑바 구현 시작, 탑바 구현 시작 이렇게 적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pc 탑바 구현 끝. 그래야지만 나중에 구역별로 여러분들이 알아보기가 쉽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네는 이렇게 작업을 해줘야겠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글씨체랑 이 글씨 크기랑 똑같거든요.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폰트 사이즈 같은 경우는 우리 게 너무 커요. 그러니까 지마켓 사스 자체가 글씨 폰트가 큽니다. 얘는 일반적으로 그냥 16픽셀인가요? 그러면 우리 것도 그냥 16픽셀 쓸까요? 일단 쓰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적절하게 간격이 있어야 되니까 간격도 여러분들이 부여를 해주시면 되겠죠. 근데 이 간격을 부여하실 때 어차피 얘네들이 공간이 어떻게 나냐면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면 패딩을 그냥 적절하게 여러분들 부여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저는 1차 메뉴 아이템한테 쓸게요. 패딩을 display block이라 쓰고 패딩을 0, 20픽셀 이런 식으로 적당히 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찔까요? 40픽셀. 자, 이렇게 준 다음에 얘가 어차피 가운데로 와야 되니까 border를 칠해볼까요? 레드. 그러면 얘네들이죠.
0 40픽셀 준 상태고, 그 다음에 이 메뉴 1을 어떻게 하면 돼요? 컨테이너가 걸려있고 이 녀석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한번 볼까요? 얘네란 말이에요, 얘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녀석을 가운데로 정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된다? 여기다가 flex를 줘도 돼요. 자, flex를 주게 되면 이제 이렇게 될 테고, 그러면 얘는 어때요? 굉장히 쪼그라들 들어있는 상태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다 뭐 주면 된다? Justify center 주게 되면 수평 정렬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보면 어느 정도 공간이 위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거를 얘가 40픽셀이거든요. 근데 얘가 22픽셀이에요. 그래서 제가 63픽셀로 맞춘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공간이 있어야겠다 싶으면 여기다가 여러분들 패딩 주셔도 되고요. 패딩을 한 10픽셀 정도 줘볼게요. 20픽셀 줄까요? 20픽셀? 20픽셀은 너무 크다. 한 20픽셀? 요렇게. 만약에 위에는 주고 밑에는 뭐 별로 많이 주지 않겠다 하시면 그냥 여기다 5픽셀 주고 40픽셀 이렇게 해도 크게 문제될 건 없죠. 정밀하게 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는 뭐 해야 돼요? 컬러가 따로 있죠? 얘도 컬러가 뭘로 돼 있을까요? 요 컬러를 쓰고 있죠. 그러면 컬러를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li hover했을 때 색상이 바뀌죠. BG blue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이 뭘로 바뀌나요? 요거 클릭해서 여러분들이 모르겠으면 force state 해가지고 hover 클릭하세요. 포커스 말고 클릭하고 hover라 클릭하면 hover했을 때 색상이 나옵니다. 요 색상을 쓴다고 하네. RGB. 그러면 요거 복사해서 이렇게 써주면 되고, 근데 보니까 컬러가 좀 더 진하네요. 알고 보니까 요거 2121. 그러면 여기다가 212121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좀 더 진하게 나올 것 같네요. 그린 때문에 지금 색상이 제대로 안 보인다면 BG green은 이제 날려버려도 충분합니다. 됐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마우스 올렸을 때 하면 너무 확확 바뀌죠? 그 다음에 여기다 트랜지션도 공통적으로 걸어주시면 됩니다. 컬러를 .3s 이렇게. 자, 일단 메뉴부터 바꾸고 작업할까요? 자, our beers 2023 better.
그 다음에 여기도 샵이죠. Brewery, brewery가 이건가? 그 다음에 Club Nuevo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근데 이제 요 녀석 같은 경우는 어때요? 두 개가 교체가 되죠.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A를 두 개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notice잖아요. 마우스 올렸을 때. 그래서 notice라 씁니다, 일단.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한다? 자, 이런 식으로 써줘야 돼요. 골라내야 됩니다. li의 last child, last child A border 칠해볼까요? 누군지. 얘잖아요. 그쵸? 그럼 맨 처음에는 얘가 이제 기본적인 first child가 나왔다가 li의 last child한테 hover 했을 때 이 A는 어떻게 해야 돼요? First child는 none 처리돼야겠죠. Display none 처리돼야 되고, 그 다음에 평소에 이 first child, last child는 어떻게 돼 있어야 돼요? A의 last child 마지막 자식이죠. 자, 이 녀석은 숨김 처리가 돼 있어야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잠시만요. 뭔가 꼬였죠? Last child한테 자, 볼까요? 잠깐만요. 자, last child한테 hover 했을 때 first child는 숨김 처리가 되고, 그죠? 숨김 처리가 돼야 되고, 근데 이제 이게 숨김 처리가 되면서 너비가 좀 변경이 되네요. 그거는 이제 조정을 해줄 건데, 그러면 자, 일단은 first child한테 글씨만 텍스트만 바뀌게끔 해볼게요. Hover 했을 때 A first child는 none 처리되고, 그 다음에 last child는 나와 있어야 되니까 이거는 none 처리가 아니죠. 이런 식으로 돼야겠죠. 그래야지만 이렇게 되는 거니까. Li의 last child 이렇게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notice 잘 나오죠?
Notice가 잘 나오고, 그 다음에 last child의 first child. 자, first child 같은 경우는 none 처리했죠. 그 다음에 last child가 평소에 이게 맞는데? 그렇죠. 이게 맞는데 지금 이제 이 너비가 바뀌면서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뀌어 버리거든요. 계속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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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바뀌어 버리니까 li한테 border 좀 칠해보겠습니다. Border pixel solid red. 자, 얘네들잖아요. 그러면 한번 너비를 calculator 써가지고 100% 나누기 4 이렇게 해볼까요? 4. 그 다음에 패딩은 여기 잠깐 보류하고 UL. 아, 지금 UL이 쪼그라든 상태라서 그럴 거예요. Background color red 칠해볼게요. 그쵸? 그러면 여기다가는 너비 100% 줘서 부모의 높이를 그대로 가져오게끔 만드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이 이제 부모 너비 안에서 가져가는 거죠. 4분의 1씩. 근데 4분의 1씩 가져가게 되면 요 녀석이 문제잖아요. 그러면 강사는 얘를 flex로 변경을 좀 해줄게요. Flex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align items를 어떻게 센터로 만들 겁니다. 근데 높이가 없겠죠? Background color red 칠해볼게요. Red. 그죠? 높이가 없어서 정렬이 안 되니까 부모의 높이를 그대로 받아오기 위해서 100% 주고요. 그러면 수직 정렬 됐죠? 자, 이 상태에서 justify contents까지 이렇게 센터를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적당하게 이제 공간을 이제 나눠 가지게끔 해준 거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좀 많이 많이 가져가네요. Display none 처리. 메뉴 1에 요 공간은 좀 줄이는 건 나중에 작업을 할게요. 지금 여기 너무 너무 뻗어나가죠. 그거는 뭐 적당하게 나중에 공간을 한 100%, 100% 말고 80% 할까요? 80%? 80% 하면 이렇게 되니까 여기다가 white space를 줘도 됩니다. No level. 난 줄바꿈 하지 않겠다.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일단 border를 좀 지워볼게요.
자, 그 다음에 마우스 올릴 때 다 숨김 처리가 돼버리네요. last child 이건 li고, 아, li한테 마우스를 올렸을 때 바꾸면 안 되겠다. 여기다가 a한테 마우스를 올렸을 때, 아, 근데 상관없겠죠? 그러면 얘는 li last child 했을 때 얘는 언제 나와야 돼요? 얘는 hover 했을 때 여기에 이제 flex로 지금 우리가 A를 flex로 작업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죠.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보이죠? 요 블럭으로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수직 수평이 깨져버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뀌게끔 천천히 바뀌나요? 그래도 바뀌죠? 이렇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 last child hover 했을 때 first child는 숨김 처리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원래는 last child A의 last child 마지막 자식인 요 누구예요? notice는 기본적으로 안 나와 있어야 되잖아요. 얘는 언제 나와 있어야 돼요? 마우스로 올렸을 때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면 되고, 간격이 조금 애매하죠. 패딩을 강사가 지웠잖아요. 패딩도 그냥 줄까요? 아까 10픽셀, 40픽셀 이렇게 부여를 좀 다시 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구나. 20픽셀, 40픽셀. 이게 아마 랩이 걸려 있어서, 랩이 걸려서 지금 이렇게 나오는 텐데, 그러면 패딩을 여기다가 10픽셀, 40픽셀 줘볼게요. 아, 그럼 랩 때문에 그렇구나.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일단은 이렇게 하고 공간이 좁은 거에 대해서는 좀 해결을 나중에 하고요. 그거는 이제 UL이 flex가 걸려 있기 때문에 갭으로 처리를 해도 됩니다. 한 0, 20픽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도 돼요. 어차피 이제 UL이 flex이기 때문에 갭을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0, 40픽셀 이렇게 하면 벌어지긴 하죠. 근데 이제 공간이 조금 뭔가 일정치가 않아요. 불균형해요. 왜 그러냐면 다시 칠해보면, 왜냐면 이제 딱 적절한 공간을 이 LI가 받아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모가 80%인 선에서 가져왔기 때문에 100%를 해볼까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 100%라면 너무 넓게 퍼지긴 하네요. 90%를 해볼까요? 이 정도?
80%가 적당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되죠. 자, 그래서 요 상태로만 작업을 해줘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여기 이제 border 필요 없으니까 지우기로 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메뉴를 만들 수 있다. 자, 지금 뭐 샵 같은 경우도 이렇게 되어 있죠. 살짝 이제 뭔가 적당하네요. 일단 요게 이제 요거 때문에 좀 오래 걸렸는데, 그래서 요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